무릇 사람의 마음은 험하기가 산천보다 더하고 알기는 하늘보다 더 어려운 것이다. 천길 물속은 알아도 한길 사람 속은 모른다. 이상하게 어릴 때부터 이 말은 어른들한테 참 많이 들었단 말이에요. 그때 아니 왜 사람 마음을 모를까? 머리 검은 짐승 절대 믿으면 안 된다. 이 머리가 검다, 검은 머리 짐승이란 뜻은 사람을 뜻하는 말입니다. 이건 물론 서양 사람은 머리가 희죠. 노랗죠. 하지만 동양인은 대부분 머리 색깔이 검은색이므로 이 속담은 뭐 동양 속담에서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검은 머리 짐승이다, 이 말은 사람을 사실은 속되게 푸는 말입니다. 왜 이런 말이 생겼을까요? 요즘엔 오늘도 어떤 분하고 얘기했는데 보통 상식, 가장 기본적인 예의, 그 이웃의 관계, 그게 다 파괴된 거예요. 오로지 자기 개발. 나만 나 자신의 세계에 갇혀서 이웃하고 계속 담을 쌓고 있어요. 그럼에도 사람을 처음 볼 때 그 첫인상 삼 초 만에 우리는 그 사람을 규정해버립니다. 아, 이 사람은 이런 사람이야. 이게 얼마나 어리석은 짓입니까? 하늘은 네 계절이 있어요. 아침과 저녁 분명하게 구분이 됩니다. 그런데 사람은 얼굴, 이 감정 때문에 사실은 에이아이도 사람 마음을 몰라요. 그래서 공자는 여러 가지를 통하여 사람을 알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, 예를 들어서 먼 곳에 심부름을 시켜 그 충성을, 또 재물을 통하여 어짐을, 술을 통해 뭐 이런 식으로 여덟 가지로 사람을 가렸습니다.
불완전한 인생이 어찌 사람을 알겠습니까? 다만 나이가 들면서 경험을 통하여 어디에 교과서에 써있지 않지만은 나름대로 다 인간에 대한 철학이 있습니다. 랍, 랄프 왈도 에머슨처럼 그가 읽는 책, 또 사귀는 친구, 칭찬하는 대상, 말과 눈의 움직임, 이런 것을 통하여 음, 저 사람은 저런 사람이지, 그렇게 예측할 뿐입니다. 개인적으로 저는 여기에서 시간 또 돈의 지출을 보면 좀 더 현실적으로 그 사람이 어떤 인생인지 간접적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. 왜냐하면 주인이 청지기에게 요구했던 것이 바로 그 시간과 돈이었거든요. 오늘 피러한의 사진은 어, 어떤 모임에서 어, 정동진에 갔었습니다. 그래서 차를 마시고 이쪽 주변을 둘러봤습니다. 음, 그쪽 앞에 있는 등대입니다. 어, 이건 남항진 쪽 다리입니다. 이건 동해 철도입니다. 이 사진은 어, 우리 작은 딸이 찍은 것입니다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